네, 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고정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. 예, 이 사진은 지금 태양광 패널을요, 직접 시골집인데요. 시골 있는 동네에 지붕에 바로 함석판 위에 바로 설치한 이런 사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별도로 이렇게 옆에다가 설치하면 이제 기둥이라든가 지지대가 많이 좀 들어가는데, 요거는 좀 간략하게 간소하게 좀 설치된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설치된 걸 봤더니요, 보시면 여기 이제 볼트로 이제 고정을 이제 드릴링 뭐 스크류라고 할까요? 볼트 고정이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지지대가 있고요. 그래서 밑에는 나무로 이렇게 바로 고정되어 있는데, 얘들은 그렇게 부식이 그렇게 심하지 않게 약간 변색만 됐고 잘 버티고, 지금 여기는 이제 빗물이 바로 닿지 않는 내부에 있다 보니까 부식 정도가 심하지 않는데, 지금 보니까 외부로 노출되어 있는 요 고정 볼트들이 지금 보면 색깔이 약간 붉으스름하게 이렇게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부식된 걸로 제가 보이는데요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수명이 한 20년 이상 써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볼트가 되어 있어서 제가 볼 땐 요거를 부식되지 않는 스테인리스 쪽으로 좀 교체를 해서 설치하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됩니다. 지금 몇 년 정도 됐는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한 20년 버티려면요, 20년 버티려면 <laughs> 이렇게 지금 이제 여긴 빗물이 받은 부분이고, 지금 여기가 좀 해변이니까요, 바닷가니까 해변이니까 염분이 날라오죠. 염분이 비산되니까 부식 환경이 심하죠. 부식 환경이 크다. 부식 환경이 상당히 심한 환경이 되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지지대고, 여기 이제 볼트가 박혀 있는데 이 고정 볼트가 지금 나사가 색깔이 변색되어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좀 부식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개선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되고요. 지금 그 운전대 현재 날씨가 흐려가지고요. 그래서 발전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발전량을 한번 요 미터기를 한번 봤더니요, 현재 0.37kW가 생산되고 있고, 하루에 지금 오늘 하루 0.37kWh 지금 생산되어 있다. 지금 오전이고요. 오전이고, 지금 날씨가 흐린 상태고, 지금 여기가 지금 바닷가입니다. 해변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쪽이 다 바다가 되죠. 보이는 바다 부분이기 때문에 염분이 비산으로 인해서 부식 환경이 심하기 때문에 일반 그러면 이제 이걸 한번 확대해 보면요, 이렇게 좀 보시면 따로 찍으면 여기 아마 색깔이 보시면 이렇게 좀 약간 변색이 된 걸로 보이시고요. 자체는 알루미늄이니까 부식이 안 됐고요. 이 틀도 다 알루미늄이잖아요. 알루미늄 부식이 잘 안 되죠. 여기도 마찬가지고 앞에서 보신 거고, 밑에 있는 요 같은 재질 같은데 얘들은 지금 빗물이 가려지니까 염분도 비산되더라도 일단 내부에 들어있기 때문에 직접 빗물을 받지 않기 때문에 좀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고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요걸 좀 재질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, 현재 재질은 제가 볼 때는 탄소강 볼트에다가요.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볼트에다가 플러스, 볼트죠. 볼트 플러스 여기다가 이제 chromate, 삼가 chromate 처리한 건지, chromate 처리 도금이죠. 아니면 아연 도금한 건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지금 제조 방법을 정확히 몰라서요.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, 이것보다는 지금 서스, 보통 우리 서스 410 스테인리스 볼트를 많이 쓰잖아요. 좀 강하게 고정을 해줘야 되니까요. 410 정도, 이 정도에 처리하는 서스 410 볼트 정도 이걸로 교체하는 것이 지금 좋지 않을까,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고 일단 스테인리스강으로 하면 수중은 아니니까 염분이 날아오더라도 스테인리스강 자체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으니까 일반 이런 탄소강 볼트보다는 훨씬 유리하다, 오래 버틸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조금 확인해 가지고요, 좀 더 내식성이 좋은 볼트로 설치하는 것이 20년 동안 써야 되니까요. 그렇게 좀 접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